나랄까요?
그 전에 나락가잖아요.
아, 허세 아니야?
윤석열 대통령이랑 <laughs> 문재인 전
괜찮은 건가? <laughs> 오늘 셀럽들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저희 상반기에 좀 셀럽들로 인해서 좀 화제가 된 책들이 있는데 셀럽들의 책 추천 왜 화제가 될까요?
음.
그냥 약간 너무 당연한 답변 아닙니까? 예, 예컨대 손민규가 추천한 책과 유재석이 추천한 책. 유재석 추천한 책 많이 읽겠죠. 셀럽은 팬들이 있고, 셀럽은 사실 그 기업이잖아요. 하나의 기업.
덕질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어떤 셀럽이 무언가를 추천해 주잖아요. 그러면은 그 사람이 보고 듣고 하는 거를 나도 같이 뭔가 한다는 그 유대감이 좋아서 이게 영향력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.
사실 저는 그렇게 연예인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. 뭔가 이렇게 작가님들 추천? 베스트셀러?
음.
이런 걸 보고 이제 책을 사는 편인데 왜 연예인들이 추천하는 책을 보고 살까?
근데 제 생각에는 셀럽이 그 사람의 파급력도 있는데 판매에 갈급한 출판사와 작가분들이 어? 저기서 저 셀럽이 내 책을 홍보해줬어 라는 거를 적극적으로 퍼다 나르시거든요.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노출 효과가 조금 더 일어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뭐 요즘은 책을 좀 많이 안 읽는 경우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어떤 책을 읽어야 될지 조금 막막하잖아요. 뭔가 그들이 골라주는 느낌이 드니까 오히려 소비하게 되는 게 아닐까?
일반 셀럽보다는 좀 그 사람이 멋있거나 하면 더 따라 읽게 되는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
하석진님 같은 경우도 되게 멋진 싱글이잖아요. 그러니까 저 사람이 읽는 책은 뭐지? 이렇게 되는 거고, 이번에 장원영님이 마흔에 읽는 쇼펜하우어랑 논어, 살롱드립에 나와서 얘기를 했더라고요.
음. 논어. 맞아요.
그게 많이 팔렸다고 또 하더라고요.
근데 저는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셀럽이 그 책을 추천해서 더 유명해진 것도 있는데 사실 유명하기 시작한 책을 셀럽이 읽어서 그 파급 효과가 더 커지는 경우가 많거든요.
맞아요.
그러니까 사실 마흔에 읽는 쇼펜하우어도 장원영 선생님이라고 하겠습니다. 위대하신 분이니까. 장원영 선생님이 읽기 전부터 베스트셀러 순위에 이미 올라와 있었단 말이죠.
셀럽들 얼마나 바쁘겠어요. 그분들이 막 아무도 안 보는 책을 찾아서 읽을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. 아마 하석진 님도 이미 알려진 책을 중에서 이제 자기 골라서 추천하셨을 거예요. 왜냐면 그 전에도 제가 출판사에 물어보니까 하석진 님이 추천하기 전에 이미 만 팔천 부가 팔린 책이었어요.
네, 여러분 근데 그런 생각은 해본 적 없어요? 어떤 연예인이 어떤 책을 읽었다라고 딱 들었을 때 약간 허세 아니야?
네.
음.
진짜 읽었을까?
약간 어 진짜 읽었을까?
음.
그런 판별 혹시 가능하세요?
저희는 사원이어서 잘 모르겠어요.
뭐 사원이면 모르고 과장이면 아는 거예요? <laughs>
그래서 저도, 나, 저도 이 느끼신 거를 나이가 어렸을 때는 연예인들 했을 때 뭐 저 허세 아니야 이렇게 했는데, 근데 약간 나이가 들고 보면은 그 이제 뭔가 화면에서 보여지는 그런 셀럽들은 그 자리에 있기까지의 뭔가 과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
아니면은 대부분 사실 나락가잖아요.
나랄까요?
그 전에 나락가잖아요. 근데 지금까지 뭐 피디나 작가들이 다 함께 일하고 싶어하는 뭐 그런 셀럽들은 이라는 건 어느 정도 그 사람의 이제 인생에 대한 보증이 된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허세로 뭔가를 읽었다고 했을 때는 그 책이 어쨌든 자신한테 뭔가를 준다는 그런 개념이 있는 거잖아요. 내가 이 책을 들었을 때 좀 있어 보인다라는.
그 뭐 책에 대한 그 무거움이랑 그게 허세로 그게 안 갔으면 좋겠는 마음이 좀 커요. 얘는 이걸 읽어서 허세 있고 뭐 이런 걸 안 읽어서 뭐 날리고 뭐 놀, 노는 거 좋아하고 이런 게 아니라 뭐 책을 읽는다고 해서 뭐 막 허세 있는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.
사실 누구나 가면을 쓰잖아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이 안 읽었더라도 사실 우리들도 안 읽은 책을 읽었다고 거짓말 하기도 하잖아요.
어, 나 잘, 잘 모르겠는데요.
읽었다고.
<laughs>
아, 그리고 사람들이 너무 남들한테 관심이 많아요. 저는 그냥 다들 관심을 좀 덜 해줬으면 좋겠어요. 셀럽이든 아니든 누가 뭘 읽든 뭘 안 읽든 <laughs> 그렇게까지 신경을 안 썼으면 좋겠어요. 뭐 제가 막 뭐 안방 김마님의 사정 이런 걸 읽는다고 해서 뭐 제가 이상한 사람인 건 아니잖아요.
사람들은 생각보다 남에게 관심 없지 않아요?
생각하시면. 그래요?
네, 저한테 아무도 관심 없던데. <laughs> 네, 되게 좀 유명해지고 싶은데 안 유명해지더라고요.
아하.
안경부터 욕망이 느껴지거든요.
아, 있죠. 있는데 이동진의 빨간 책방에 이어서 노란 책방 하고 싶은데
이런 셀럽들의 영향력으로 인해 우리 서점, 출판계 직원들의 반응은 어떨까요?
이거는 말하기 좀 조심스럽지만 서점에서 예전에 판매에 가장 강력한 힘이 있었잖아요. 가격 통제력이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도서전까지 이후로는 사실 서점에서 힘을 줄 수 있는 게 마땅히 잘 보이진 않단 말이에요. 그래서 막 출판사들도 보면 아, 어느 셀럽에 가서 얼마를 쓰고 뭐 그렇게 하는 게 주요한 이게 마케팅 툴이 돼버리니까 아쉬운 느낌이 있긴 하죠. 네.
마케팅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그로를 끌기에는 최고고 어쨌든 그 화제가 되는 도서나 이런 거를 언급했을 때 이게 이미 셀럽이 추천했다는 도서로 이제 화태직 상태라 엄청나게 도움이 된다.
이게 긍정적이고 부정적이고를 따지기보다는 누가 언급했대, 그럼 이걸로 뭘 만들지?
맞아요.
이거부터 가는 것 같아요. 제가 추천하는 책 아무도 안 보고 저희 엄마가 추천하는 책 아무도 안 궁금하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셀럽을 섭외해서 예스미츠라는 콘텐츠를 만드는 거고 약간 그런 식으로 홍보 마케팅을 하기엔 좋은 것 같아요.
음. 음.
저희 입장에서는.
유명해지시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.
저요?
네, 다른 셀럽한테 줄 게 없이 그냥. 유명해지시고 이제 연봉 협상에도 약간 음. 본부장님한테 저는 셀럽이니까 좀 더 주려고 이렇게.
아, 근데 연봉 협상 자리에서 내가 셀럽인데 돈을 조금 덜 줘주세요라고 할 수 있나요?
그게 이제 요즘의 세상의 그 문법이죠.
저는 진짜 모든 연애 프로그램을 다 보거든요. 나는 솔로, 돌싱글즈, 환승연애 싹 다 보는데 거기 보면 항상 좀 출연자들끼리 책을 주고받기도 하거든요.
저도. 맞아요.
예를 들면 환승연애에서 전에 만났던 X에게 너랑 노는 게 가장 재밌어 약간 이런 식의 책을 준다든지 너무 혼자 슬퍼하고 있을 때 데미안을 보면서 위로를 받는다든지 약간 그렇게 책이 노출이 되면서 블로그로 이슈가 많이 되더라고요.
음. 음. 맞아요.
네.
보통은 이제 책을 읽는 상황이 약간 그런 상황이거든요. 약간 선택받지 못하거나 <laughs> 다 데이트 나가고 나 혼자 약간 집에 있거나 할 때 보통 많이들 책을 읽으시더라고요. 그런 거 보면은 아, 일반인도 아, 혼자 있는 시간을 대부분 책으로도 잘 보내고 책으로 위로를 많이 받는구나 라는 거를 좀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.
초대할 수 있는 무제한 스타 초대권이 하나 있다면?
개인적으로 유재석님?
왜냐면 뭔가 그분도 그 연예계에서는 조금 하이 분이시기도 하고 많은 연예인들을 접했을 수도 있으니 뭔가 그 본인의 추천과 그들의 추천을 함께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재밌는 상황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.
음.
재성님 한번.
네, 저는 그 선업튀의 김혜윤님
어,
어,
이번에 인터뷰 영상에서 그 What's in my bag 하는데 크레마를 이렇게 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크레마.
그래가지고 저희 채널에 불러가지고 모셔서 좀 책 어떤 거 읽으시는지 소개도 해주시고 변우석님도 함께 같이 오셔가지고 <laughs> 옆에 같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.
음, 좋다.
나와주세요. <laughs>
저는 되게 뜬금없는 사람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침마당에 리처드 기어가 나온 것 같은 느낌으로다가 채널 예스에 갑자기 버락 오바마
오.
어, 그럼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하면 윤석열 대통령이랑 <laughs> 문재인 전
따놓은 당상.
이거 괜찮은 건가? <laughs>
저 한 명 더 추천해도 돼요?
어, 네네.
저 그 민희진님.
어, 아, 지금
오, 요즘 좀
네.
화제의 분이시죠?
약
화제의 매니저.
그럼 방시혁도 같이 해야죠.
아, 어, 그렇게 두 분이서 토론을 하면 안 되겠지만
오.
추천을 하는 거죠.
과장님들께 궁금한 게 있는데 저희는 셀럽들이 그냥 언급을 해주면 아싸 언급했다 이거 빨랑 홍보해야지 이렇게 되거든요. 근데 과장님들은 되게 어쨌든 노력을 해가지고 아 이거 이 책을 어떻게 팔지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시잖아요.
음, 음,
근데 그런 책들이 그냥 셀럽의 말 한, 안, 안 하시나요?
해야 돼. 해야 될 것 같은데.
음.
이제, 이제 할게요.
그 셀럽의 말 한마디로 되게 이슈가 되면 허탈하거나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, 저는.
저는 전혀 없어요. 저는 그냥 오히려 우리 모두 셀럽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.
이제 다들 긍정적으로 말씀해 주시니까 뭐 약간만 다른 얘기를 해보자면 셀럽의 책 추천이 나쁘다는 건 아닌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이제 홍보 방법이 점점 더 줄어들고 있다는 느낌이 있거든요. 점점 더 셀럽 마케팅에 기대는 것도 있어요.
맞아요.
근데 그거는 출판업계뿐만이 아니고 다른 업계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다른 종류의 시도를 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다 셀럽 마케팅 쪽으로 그냥 이렇게 깔때기로 들어가게 되는 게 있거든요. 좀 다양한 방식으로 책을 홍보할 수 있는 어떤 기회나 방법을 좀 다 같이 고민을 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은 들어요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